네, 저는 WM 트레킹짐에서 파쿠르 클래스를 맡아 진행하고 있는 김주성 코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재미어트 쩌리짱 님하고 함께 파쿠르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재미어트에서 박성우를 맡고 있는 쩌리짱이라고 합니다.
와!
오늘 이제 김주성 코치님과 함께 파쿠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파쿠르를 배우러 제가 왔잖아요.
네.
이제 뭐부터 알려주실 건가요?
네, 이제 파쿠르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동작이 있지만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넘는 볼트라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 배워볼 볼트 동작은 이제 이 아이언맨이 딱 시연을 보여줄 건데, 이제 딱 이렇게 장애물에 손을 딱 짚고 이렇게 넘어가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도 못 알아먹겠고요. 한번 동작으로 직접 보여주세요.
Two-hand vault는 그 장애물에 두 손을 짚어주고 양쪽으로 다리를 넘어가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two-hand vault 혹은 사이드 vault라고도 불리고요. 이런 식으로 장애물 넘어서 안전하게 착지하는 동작이 two-hand vault 혹은 사이드 vault라는 기술입니다.
오케이. 바로 왔다. 이런 거 부끄럽죠? 오케이. 짚고!
보셨죠? 자, 한 번에 성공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다 보셨을 거예요. 자, 이 다음에 뭐예요 또?
자, 이번에 <laughs> 배우실 동작은 이제 콩볼트라고 장애물에 두 손을 짚고 그 짚은 손 사이로 다리가 빠져나가는 네, 동작입니다. 네. 원숭이가 넘는 것 같다고 해서 콩볼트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네. 보여드리자면 가서 네, 이렇게 짚은 손 사이로 다리가 빠져나가는 동작입니다. 네.
오케이, 여러분들 갑니다. 자, 야매. 아, 이것도 뭐 너무 쉽네. 너무 쉬워. 자, 보셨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 이거 너무 만만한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할만해. 좋아. 그 다음 것도 뭐죠? 다음 배워볼 거?
다음은 이제 회전이 들어간 동작인데, 네, 리버스 볼트라고 네, 한 바퀴 회전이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리버스.
이거는 뭐 말보다 설명으로, 아니 설명보다 말, 네, 동작으로 달려가서 이렇게 돌고 착지하는 동작입니다.
네. 자, 여러분 보셨죠? 설명 너무 부족했던 거. <laughs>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코치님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달려가서 장애물에 손을 짚고 회전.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식으로 네, 넘어가는 동작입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처음 해보지만 이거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어.
요!
와, 나 방금 고꾸라질 뻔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좋았어. 지금 여기 이 정도면은 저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죠? 며칠 배운 사람이죠?
이 정도면은 네, 이제 맨몸 운동이 아니고 이제 파쿠르 쪽으로 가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저 이제 배그 들어갑니다. 배그 속으로. <laughs>
배그 파쿠르 모드로
네, 파쿠르 여기 들어갑니다. 저.
네, 첫인상이 어땠죠?
처음에는 좀 굉장히 뭐랄까요? 좀 예능 못하는 사람, 좀 다큐 찍는 사람들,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얘기 나누고 보니까 아, 이 사람들도 좀 또라이 기질이 있구나 그런. <laughs>
방금 배워보신 볼트 동작 어떠셨나요?
제가 좀 야매로 이런 영상 같은 거 본 적은 있는데 이제 해본 건 아까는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만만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 다음 것도 뭐 할 수 있겠죠?
공중을 하실 거예요.
어허.
쉽게 생각하면 아까
잠시만요. 저 집에 가스 켜놓고. 오, 두 발 착지.
두 발로 착지. 약간은 밀려도 되는데 좀 더 위로 뜨는 식으로 제자리나 몸을 좀 더 뒤로 오게.
와우, 와우. 자, 갑니다. <coughs> 갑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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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많이 갔죠? 아, 와우.
이 정도면은 오늘 wall flip 충분히 해줄 수 있습니다.
자, 머리털 나서 처음으로 합니다. 자, 둘, 셋. 와, 와, 와,
방금 굉장히 높은 거 보셨죠, 여러분?
아,
네, 굉장히 높았습니다.
아, 아,
지금처럼만 하시면 네, 뭐 충분히.
아, 좋습니다. 아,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방금 던지신 거 아니에요? 이거 나 집어 던진 거 같은데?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다.
아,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네.
안전이 최우선이라서 집어 던지셨답니다. 방금 들으셨죠? 오! <laughs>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들 다 배울 수 있어요. 여기 코치님께서 너무나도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절대 급한 게 아니고 이제 본인의 이제 운동 능력에 따라서 네, 그에 맞춰서 난이도가 나가기 때문에 지금 네, 충분히 네, 20분은 안 됐네요.
아, 그러네요. 지금 한 12분 지났나요?
네, 그 정도.
아, 근데 제 몰골은 한 10년 간 것 같아요. <laughs> 자, 갑니다. 하! 아, 뭐 하십니까? <laughs> 뭐 하세요? 바닥 청소하세요? 아, <laughs> 오케이.
많이 더워서.
아, 오케이. 오늘 소감이 어떠셨습니까? 가르쳐보는 소감.
아, 네. 일단은 네, 일단 운동신경이 너무 좋으셔서 네. 네, 다음에는 이제 다리로 착지하지 마시고 바로 손으로 떨어진 다음에 바로 물구나무로.
자, 이제 저한테도 뭐 물어봐 주셔야죠.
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접하기 어려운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파쿠르를 오늘 그 배그에 나온 파쿠르를 배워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그쵸. 배그 할 땐 맨날 이게 넘어가고 막, 예, 끽해봐야 담벼락 올라가고 넘어가고 막 그러는데, 아, 아까 볼트? 볼트죠? 그거 넘어가는 거.
네.
그 배그의 패치들 <laughs> 장난 아니에요. <laughs> 스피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보는 거랑 다르게 일단 활동량도 굉장히 많았고, 지금 아까 먹었던 점심 다 빠지는 것 같고, 그쵸.
네.
저 굉장히, 예, 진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재밌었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이제 파쿠르가 이제 원래 아이들이 놀던 이 술래잡기나 이런 놀이가 발전이 된 게 파쿠르이기 때문에, 네, 원래 파쿠르는 그래서 인간의 이제 잊혀진 운동 능력을 다시 네, 알아간다는, 찾아간다는 그런 운동이라는 얘기도 많이 있어요.
아, 좀 경찰과 도둑 할 때 하면 대박이겠다.
아, 깡통차기 뭐 이런 거.
이건 못 잡는다. 예, 이거 장난 아니에요. <laughs> 좋은 거 오늘 배웠습니다. 오늘 야매로 파쿠르 해봤던 저 쩌리짱, 예, 가르쳐 주셔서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엔 제가 한번 맨몸 운동 이제 딱 배워볼게요.
오케이, 이제부터 연락처 다 딱 지우고 저 차단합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안녕!